자, 여러분. 오늘은 조금 특별한 훈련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해병대 훈련 중에 익사 방지 훈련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름만 들어도 뭔가 무시무시하죠? 그런데 그 훈련 방식이 정말 간단합니다. 어떻게 하냐면요. 손을 등 뒤로 꽁꽁 묶고 발도 꽁꽁 묶습니다. 그리고 3m 깊이의 수영장으로 퐁당하고 던져지는 거예요. 그 다음엔요. 그냥 살아남으세요. 딱 5분 동안. 듣기엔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이죠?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훈련에서 실패합니다. 왜 그런 걸까요? 손발이 묶인 채로 물속에서 살아남는 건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런데요, 성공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이 훈련을 통해 아주 특별한 두 가지 교훈을 깨달았기 때문이에요. 네, 맞습니다. 물 위로 머리를 띄우려고 버둥거리면 버둥거릴수록 몸은 더 빨리 가라앉습니다. 익사 방지 훈련의 비밀은 사실 아주 단순해요. 스스로 가라앉게 내버려 두는 것. 어떻게 하냐고요? 그냥 바닥까지 쭉 가라앉으세요. 바닥에 닿으면 땅하고 발로 밀어서 위로 올라옵니다. 숨을 한번 쉬고 다시 가라앉고 이 과정을 반복하면 됩니다. 보세요. 이 훈련에는 초인적인 힘도 엄청난 체력도 필요하지 않아요. 심지어 수영을 잘 못해도 상관없습니다. 오히려 이 훈련은 수영을 하지 않는 법을 배우는 훈련이에요. 망했다. 나 죽는다. 끝났어 하고 공포에 빠지면 산소와 에너지를 더 빨리 소모하게 됩니다. 결국 기절해버리죠. 이 훈련은 마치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네 본능, 그거 내가 돌려줄게. 근데 죽을 때 쓰는 용도로. 하지만 잘 생각해보세요. 익사방지 훈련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기술은 단순히 물속에서 살아남는 법이 아닙니다. 오히려 삶에서 필요한 어떤 특별한 태도를 가르쳐줍니다. 더 큰 목표를 위해 스스로를 내맡기는 능력, 죽음 같은 위기 앞에서도 그래, 어쩌라고 하는 마음, 극한 상황에서조차 다 됐고 대충 살자 하는 유연함, 이 모든 걸 배워야 해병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게 해병대만 필요한 기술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건 우리 삶 전체를 살아가면서도 꼭 필요한 기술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익사 방지 훈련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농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죠. 두 배로 열심히 일하면 두 배로 성과가 나올 거야. 사랑하는 사람과 두 배로 시간을 보내면 두 배로 사랑받겠지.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의 대부분 일은 직선적인 관계가 아니라 비선형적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는 열심히 노력하면 할수록 오히려 망하는 경우도 있죠. 예를 들어볼게요. 단순한 작업, 서류 작성, 운전, 공장에서 물건 만들기 같은 일들은 노력한 만큼 결과가 나옵니다. 하지만 삶은 단순하지 않잖아요. 삶은 복잡하고 감정적이고 예측 불가능한 변수들로 가득 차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일은 수학 체감의 법칙을 따릅니다. 즉, 많이 할수록 점점 더 보람이 줄어든다는 뜻이에요. 2시간 동안 열심히 일하면 1시간 일한 것보다 확실히 생산적입니다. 4시간 동안 일하면, 그래도 괜찮아요. 8시간 동안 일하면 슬슬 멘탈이 나가기 시작합니다. 16시간 동안 일하면요? 그건 미친 짓이에요. 이 법칙은 단순한 반복 작업뿐만 아니라 복잡하고 새로운 경험에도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하루에 샤워 몇 번이나 할 수 있나요? 점심으로 닭날개 몇 개나 먹을 수 있나요? 평생 몇 개국을 여행할 수 있을까요? 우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친구가 한 명도 없을 때 친구가 한 명 생기면 인생이 완전히 달라지죠. 2명, 3명, 4명. 점점 나아지긴 합니다. 그런데 친구가 10명쯤 되면요? 짜증납니다. 삶에는 또 다른 곡선이 있습니다. 바로 역곡선이에요. 이건 더 많이 노력할수록 결과가 더 나빠지는 상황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익사 방지 훈련, 명상, 사람들에게 잘 보이려고 애쓰기, 이런 것들이 모두 역곡선에 해당합니다. 노력하면 할수록 오히려 상황이 악화되는 거죠. 단순한 작업, 열심히 하면 한 만큼 결과가 나옵니다. 복잡한 경험, 열심히 해봤자 보상이 그만큼 따라오지 않습니다. 심리적, 감정적 경험, 노력하면 할수록 더 망합니다. 행복을 쫓을수록 불행해지고, 자신감을 찾으려 할수록 더 초라해지고, 사랑받으려 애쓸수록 사람들한테서 멀어집니다. 이게 바로 삶의 역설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냥 놔버리세요. 왜 그렇냐고요? 당신은 이미 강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에게 미움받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관계를 맺으세요. 자신감이 없을 수도 있다는 걸 인정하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동하세요. 행복하지 않을 때도 있을 겁니다. 그래도 하루를 시작하세요. 삶의 대부분이 실패로 끝날 거라는 사실을 받아들이세요. 그리고 그게 괜찮다는 걸 인정하세요. 이것이 바로 삶을 다시 숨쉬게 만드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다음 시간까지 저는 알에볼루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